아이템이.
오늘 고영태 씨 녹취 파일 가지고 자꾸 말이 많아서, 참 그러고 보니까 고영태 씨 지난주에 제가 분명히 헌재 출석 안 한다 그랬는데 어둠의 정보에서 헌재 출석을 할 것이라고.
아, 녹취파일. 네. 아니, 전날까지만 해도 한다고 그랬어요.
<laughs> 예. 전날까지만 해도 내기하지 않았나요, 우리?
내기까지는 안 했어요, 다행히.
내기 안 했어요?
예. 큰일 날 뻔했는데.
아, 다행이네. 아, 씨.
<laughs>
한 1,500 걸었어야 되는데. 아, 지금 사실은 이제,
전날까지만 한다고 그랬어요, 전날까지. 근데 이제 그 법원 갔다 와서 그쪽에서 받는 공격들이 있었습니까?
네.
네, 그게 이제 보도되고 나서 가족들이 말렸다고 하더라고요, 마지막에.
그렇죠. 그건 뉴스에 나온 얘기인데.
아, 그렇게도 들었죠, 실제로. 뉴스를 보고 하는 게 아니라. <laughs> 아이, 정말.
<laughs> 알겠습니다.
그때 돈을 안 걸었 다행이지. <laughs>
지금 사실은 이제 고영태 녹취 파일이라고 많이 얘기 나오는데 원래 이제 고영태 씨가 녹음을 한 건 아니고 이제 김수현 씨라는 사람이 블루케이 대표로 있으면서 자동으로 녹음이 되는 어플리케이션을 설치를 해놨던 모양이에요.
예. 그렇죠. 상대방이 한 거죠. 예. 예. 거기에 보면 짜장면 배달하는 것도 있고, 영어 강의하는 것도 있고, 뭐 대부분 다른 내용이래요.
그러니까요. 예. 그러니까 2250개 가량은 말씀하신 것처럼 완전히 사적인 내용인 거고 검찰이 의미 있다고 본 건 29개 정도거든요.
예. 예. 근데 이게 정말 웃긴 게, 박근혜 대통령 측에서는 그 2,500개를 다 들어보자는 거 아닙니까? 짜장면 얘기도 듣고, 헌재에서 언제 다 들어요?
아니, 표현이 참 창조적인 게 공개 검증이라는 표현을 쓰셨어요. <laughs> 아니 법정에서 공의를 그냥 검증을 하면 어차피 헌재 절차는 인터넷으로 중계가 되고 있고 공개가 되는 거잖아요. 그걸 왜 공개 검증이라는 표현까지 써가면서 꼭 다 같이 들어보지 않으면 안 될 것처럼 했는데 거기 얘기한 것처럼 짜장면 뭐 몇 그릇 주세요 이런 걸 왜 듣고 있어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그러니까 저기 헌재 재판관하고 방청객하고 언론인들 다 모여가지고 생중계로 짜장면 주세요 이런 거 듣고 있어야 돼.
아, 집에 엄마한테 안부 전하는 것도 그렇게 많이 들어있다는데 효자였는지 모르겠는데.
영어 강의하는 것도 들었지 않습니까?
하여튼 근데 이게 그러면 이게 녹취 파일이 얼마나 큰 영향력을 가질 것이냐라고 생각을 해보면 아까 고영태 씨 얘기를 왜 꺼냈냐면 헌재가 증인으로 출석 안 했으니까 증인 채택 철회해버렸습니다.
예.
그 얘기는 고영태 씨 얘기 안 들어봐도 된다는 거예요. 탄핵 심판하는데.
네.
별 의미 없다는 게 이미 헌법재판소에서 나와버린 거예요.
이미 입장을 여러 차례 밝혔거든요. 예.
그리고 형사재판 나왔던 부분들은 이제 검찰에서 얘기한 거는 그대로 진술로 증거로 못 쓰더라도 형사재판에서 증언한 거 있잖아요.
본인이 지금 나와서 증언했죠.
예, 그거는 문서송부 촉탁이라는 거에 있어서 그때 증언한 거를 기록한 거를 법원에 보내달라고 하면 그걸 그냥 고스란히 쓸 수가 있고, 예, 그거에 대해서는 탄핵심판 대리인단 측에서도 뭐라고 말을 못하는 게 뭐 어차피 변호사들이 그쪽에서 반대신문도 다 했기 때문에 어차피 내용은 다 나온 거거든요.
예. 동일한 법적 효과죠. 예. 예. 예.
녹취 파일이라고 해서 새로운 게 나올 게 일단은 없어요. 첫 번째는.
네.
두 번째는 내용이 이제 언론에 많이 공개가 됐지만 이제 대리인단에서 문제 삼고 있는 게 그거잖아요. 이거 재단을 뻥 터지면 최순실 씨나 아니면 현재 사무총장 날려버리고 자퇴하고 있으니까 우리가 다 할 수 있는 거 아니냐 이런 얘기를 했다라는 거예요.
네. 그럼 우리가 할 수 있는 거 아니냐. 네. 그러면 저는 그 얘기를 듣고 나서, 그러면 뻥 터지기 전엔 최순실 거였다는 얘기네.
그 얘기예요. 다 나오는 게. <laughs>
<laughs> 이게 어떻게 더 유리하냐고.
그 얘기예요.
<laughs>
저도 정말 이해가 안 가요.
예.
거기 나오면 다 나오잖아요. 최순실 씨라는 사람이 얼마나 대단한 사람이라는지를 그 사람들끼리 계속 얘기를 하잖아요.
그러니까요. 그 위에 아무도 없어, 뭐.
우리 회장님 아니면 아무것도 못해.
예.
새벽까지 연설문 고쳐가지고 보내줘야 겨우 통과가 되고 있어.
대통령은 회장님 없으면 아무것도 못해.
옷도 못 갈아입어. 이런 얘기까지 나오고 있는데 그걸 다 들어서 어쩌겠다는 건지 잘 이해가 안 가는데, 근데 시간을 지연하는 것도 있고요.
예. 시간을 지연하겠다는 거죠.
실제로 저도 이제 소송을 해보면 정말 암담한 소송이 있거든요. 뭐 하나 이만한 거 하나도 찾아낼 게 없을 때, 그때 뭐 하나 정말 지푸라기라도 잡으면 꽂혀요, 사람이.
예.
그래서 거기 매달릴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어떻게든 거기서 반전의 기회를 만들고 싶어하는 것 같은데 별로 안 통할 것 같고.
이게 뻥 터지면 우리가 다 먹을 수 있잖아. 이런 얘기를 농담으로 했던 진담으로 했던 상관없이, 아니, 거기 실무자들이 위에 있는 사람 날아가면 야, 우리가 대장하는 거 아니야? 이런 말 할 수 있어요. 그게 나쁜 의도든 좋은 의도든 무슨 의도든 간에. 근데 이 재판에서 중요한 건 그게 아니고 이 사람이 그런 마음을 먹었냐가 아니라 뻥 터지기 전에는 그러면 최순실 거였다는 얘기가 그 안에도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그 얘기를 다 최순실 씨를 어떻게든 동원해가지고 고영태 씨한테 형이라고 부르면서 최순실 씨 회장님 또 어떻게든 바람을 넣어서 이 사업이 좀 하게 해달라. 그럼 최순실 씨가 결국에는 다 힘을 썼다라는 얘기가 거기서 나오고 있고, 그리고 이제 이게 농담이냐 진담이냐는 얘기를 했을 때 고영태 씨도 그랬잖아요.
일관되게 나오는 거죠.
본인이 언론 인터뷰를 통해서 내가 의인도 아니지만 쓰레기도 아니다.
네.
그리고 분명히 부정한 이익을 차지를 했었다. 그건 맞잖아요. 인정해야 되잖아.
네.
약간의 공범으로서의 노릇을 했으니까 내부 고발도 할 수 있는 거지. 그럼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이, 선량한 사람이 어떻게 그 정보를 알겠어요. 그걸 이제 흐트론을 잡는 건데, 제가 참 어제였나요? 김진태 의원이 기자회견해가지고 7가지 혐의를 들어가면서 구속수사를 해야 한다라고 주장을 했지 않습니까?
네, 고영태 씨를. 예.
그 얘기를 들으면서 참 답답했던 게, 이분이 부장검사에서 지청장까지 하신 분이지 않습니까?
예.
검사로서.
공안검사로 빛나는 경력을 쌓으신 분이죠.
그리고 법제사법위원회 간사를 맡고 있습니다.
네.
대한민국의 법을 주무르는 분이에요.
네.
근데 왜 법을 이렇게 왜곡을 시키는지 모르겠다. 정말 답답하다.
그분의 세계는, 그분의 눈으로 보면 지금 이 헌재, 그러니까 소위 맞불 집회. 저는 태극기 집회라고 부르는 자체도 마음에 안 들어요.
반대 집회라고 하죠.
네.
그냥 반대 집회.
반대 집회, 맞불 집회. 이 집회 주장, 주요 주장이 이거잖아요. 이 탄핵 심판 자체가 국가 전복 기도라는 거 아닙니까?
내란이라는 거죠.
내란이고 국가 전복 기도고 이것은 공산화를 위한 거라잖아요.
공장장은 내란 선동을 하고 있고. <laughs>
그러니까 국민 80%가 지금 공산당이 된 거예요.
다 속았다는 거잖아요.
<laughs> 다 공산당이.
일부 언론하고 검찰이 짜고.
근데 그 연장선상에 계신 최전선에 김진태 의원이 있으니까.
아니 근데 정치적인 어떤 소신은 좋다 이거예요. 그럴 수 있다. 거기까지 받아들일게요. 근데 왜 법조인으로서는 이건 안 되는 얘기냐면, 농담이든 진담이든 이런 얘기를 했다라는 것, 빵 터지면 우리가 차지하자. 이거는 일종의 자기네들끼리 작당했다, 모의했다 이런 거지 않습니까?
그렇죠.
근데 이런 모의와 관련돼서 법조계에서 이제 가장 먼저 정말 신입생 때 배우는 게 한탕하자 사건이라는 사건이 있어요.
한탕하자 사건.
뭐냐면 군인들끼리 전역 앞두고 야 우리 여기 전역하고 할 일도 없는데 무기 탈취해가지고 나가서 하이나 한탕하자라고 자기들끼리 모의를 한 거예요.
예. 예. 한탕하자. 모의.
그게 군 검찰에 발각이 된 거예요.
오케이. 사전에.
예, 무죄 받았어요.
예. 왜?
모의만 갖고는 강도 같은 거 이런 거 하기에는 너무 구체적인 계획이 하나도 없었다.
예.
그러니까 강도는 예비.
그렇지. 사실 이런 얘기는 우리는 자주 하거든요.
<laughs>
<laughs> 저희 제작진하고는 제가 내각을 이미 다 구성했어요.
내가 그걸 외라를 다 쿠데타를 성공을 한 거예요?
예. <laughs> 그러니까 제가, 아니, 너 세상에 어지러움 내가 대통령한테 뭐 가지고 싶은 거 뭐야. 방송국 몇 개 나눠줬어, 이미.
어제 술 먹으니까 제가 어제 술 한잔 했거든요, 사실은.
예.
맥주집에 있었는데 옆 테이블 아저씨들 심각한 얘기 많이 하시더라고요.
예. 그러니까요.
당신들이 정권을 맡으면 어떻게 하시겠다는 둥. 그러니까 그런 수준의 얘기만으로는 예비나 음모도 안 된다는 거고.
뭐 드릴까요?
뭘요?
뭐 드릴까요?
저요?
저 황교익 씨는 뭐 드린다니까 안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식약청 정도 달라고.
아, 식약청.
<laughs> 그래서 식약청 드렸고, 저희 책임 PD는 SBS 달라고 그래가지고 제가, 야, KBS도 해가지고 두 개 가졌어요.
아,
<laughs>
저는 최근에 일련의 사태를 보니까 문체부가 알짜인 것 같아요.
그런 얘기인 거죠. 이런 게.
그러니까 그 수준이란 거.
예.
그래서 사기 미수는 절대로 될 수가 없고 또 두 번째로 나왔던 게 이제 공갈도 될 수 있을 것 같다.
네.
그러니까 게이트 폭로할 테니까 5억 원을 달라라 요구를 했다라고 하는데 이거는 최순실 씨가 거의 착각한 걸로 지금 밝혀지고 있죠. 그러니까 이성한 미르재단 이사가 그때 당시에 돈이 좀 급해서 융통을 하려고 고영태 씨 얘기도 아니고 그래서 5억 원을 협박을 한 것도 아니고 땅을 사주던지 빌려달라 그러면 이걸 담보로 주겠다.
그건 고영태 씨 얘기도 아니에요, 이거는. 예.
그거를 최순실 씨는 달라 그랬다고 하는데 최순실 씨 얘기를 그대로 옮겨도 땅을 사주든지 5억을 달라 그랬다. 이게 협박이에요? 자기 돈, 자기 돈. 이것도 공갈이 안 되는 거고요.
예.
두 번째는 이제 절도가 또 나오죠.
절도. 예.
그때 공무상 비밀 문서들 많이 나왔었는데 고영태 씨가 이걸 문서를 가져가서 밖에 흘린 게 아니냐.
예. 네네.
근데 태블릿하고 연결되는 거기도 하고.
태블릿하고 연결되는 거죠. 예.
근데 문서 같은 경우에는 일반적으로 법적으로 이게 절도죄가 될 수 없다라고 봐요. 문서는. 왜 문서의 중요한 의미는 뭐가 있냐면 그 안에 들어가는 정보가 중요한 거지 문서가 중요한 건 아니잖아요. 종이짝이 중요한 게 아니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특히 컴퓨터 파일로 저장되어 있는 것을 출력해낸 경우에는 아예 가져갔더라도 컴퓨터 파일 그대로 남아있잖아요.
그렇죠.
최순실 씨 그대로 쓸 수 있잖아요. 가치를 하나도 뺏은 게 없잖아요. 그래서 절도가 아예 안 된다는 게 확립됐던 판례예요.
예. 정보 유출이라고 볼 수는 있겠지만,
정보 유출이 됐기 때문에 기업의 경우에는 그걸 배임죄로는 처벌을 해요. 하지만 절도는 절대 안 돼요.
종이를 가져와도 절도죄는 안 된다.
그러니까 되긴 되는데 종이 훔쳤다고.
예. 그러니까 A4지 훔쳐간 거가 되는 거죠.
<laughs> 그렇죠.
예.
그걸로 처벌을 안 한다는 게 확립된 판례. 이거는 90년대에 이미 끝난 얘기예요.
90년대 끝난 얘기.
그거를 어떻게 지청장 출신이 이거를 구속수사를.
아니, 몰라서 하는 게 아니죠.
아니, 그러니까 그게 저는 싫다라는 거예요.
제가 이렇게 많다는 거를, 그런 이미지를 받아라. 이렇게 이제 던져주시는 거죠.
그러니까 다른 이미지를 하라고요. 정치적으로 다른 소신 발언 하면 좋은데 법을 왜곡시키지는 말았으면 좋겠다.
본인 전공이 그건데 어떡해요.
본인 전공이 체육이 아니잖아요. 뭘 만들어도 본인 전공에서 만들어야죠.
그러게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이제 검찰까지 한 분이 이런 얘기를 하면 이제 이 맞불 집회에서 아, 그런가 보다.
네. 솔깃하실 수 있죠.
그렇죠.
아니, 그게 아니라 김진태 의원에 대해서는 정말 진짜 의인으로 정말 최고의 어떤 뭐 지도자로 그렇게 추앙을 받는 상황인데 추앙을 하들 때 하더라도 정치적인 걸로 모르겠지만 법적으로는 다 틀린 얘기라는 걸 알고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법적으로 고영태 씨 관련해서 뭐 공갈인이 등등 모의 이게 다 말이 안 되는 거다.
네, 혐의점이 어려워요.
예. 이게 법정에 가면은 다 무혐의로 떨어지는 거다.
아니, 기소 자체를 안 하죠.
아, 그렇죠.
검찰에서도. 예, 기소 자체를 안 하죠.
기소 자체를 안 한다.
이런 정도로.
본인도 모를 리가 있습니까?
그러니까 특혜를 주는 게 아니라는 걸 설명을 드린 거고요.
예. 평생 검찰했는데.
아, 그 마지막으로 제가 어제 되게 황당한 얘기를 들어가지고 어제 <laughs> 헌법재판소에서
요새 황당한 얘기가 한두 개가 아닌데. 황당 안 하기만 해봐라. 한번 황당시켜주세요, 저를.
그런 <laughs> 기자들이 물어본 거죠. 이제 이동흡 전 재판관이 갑자기 변호사로 들어가니까 예, 헌법재판관 출신이 1년 6개월 동안이나 이정미 재판관이랑 같이 일을 했는데 이게 혹시 헌법재판소의 그 재판에 불공정한 영향을 끼치는 게 아니냐라고 기자들이 물어봤다는 거예요.
예. 예, 헌법재판관 출신에. 예. 동료였기 때문에.
동료였으니까.
예.
그랬더니 대리인단에서 나온 답변이 혹시 불공정한 그런 어떤 우려가 있으면 이정미 재판관이 빠져라. <laughs> 아니 이게 도대체 우리가
훌륭해!
변호사,
억지로 이 정도 수준이 돼야 되는 겁니다.
아니 나는 진짜 변호사로서 반성했어요.
야.
이런 생각도 할 수가 있구나. 아, 나 이거 성공했어요.
야, 황당 성공했어, 진짜. 예.
아, 나 어제 생방송 도중에 이 얘기 듣다가 진짜 나는 한참 멀었다.
인정! <laughs>
변호사로서 수준이 이 정도는 돼야지 변호사다.
아니, 그러니까, 변호사를 선임했는데, 이 변호사가 과거에 동료였기 때문에, 혹시, 재판의 영향을, 공정성에 영향을 미칠, 아무래도 동료니까, 그런 우려가 있지 않냐고 물어봤더니, 아니, 그런 우려가 있다면은 이정미 동료였으니까 이정미가 빠져.
예. 그렇죠. 그러니까 네가 가라.
<laughs> 아무런 근거 없이! 아무런.
아니 이건 뭔지 나 진짜 이게 해석이 안 돼가지고요. 제가 그런 일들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아니, 저는 근데 이제 <laughs> 박근혜 대통령 사실 대변인단은 일부러 그러는 건지 박근혜 대통령이 유리한 건 하나도 안 해요.
진짜. 예. 아니
법정에서는 유리한 건 오로지 하나입니다.
태극기 펼치죠. <laughs> 태극기.
유리한 건 오로지 하나예요. 길게 늘이기. 이것만 하고 계세요.
아니 그래도 어제 이동흡 재판관 전 재판관 들어왔을 때는 강일원 재판관도 얘기는 했어요. 그래도 이 재판관이 들어오니까 그나마 이제 헌법재판 같이 좀 돌아간다라는 얘기까지 했어요.
이제 법리로 다투는 게 됐다.
사실은 법 얘기가 조금이라도 나온다.
예. 그전에는 태극기 걸고 막 <laughs> 2천 몇백 개 하자 그러고.
그래놓고 밖에 나가서 재판관 빠지라고 한 거예요.
야, 저는 이런 것을 호연직이라고 봅니다. <laughs> <laughs> 얼마나 과감해 확 질러버리는 거지. 틀림없이 제가 보기에는 다음 주 주말 이 맞불 집회에는 이정미 재판관 퇴임하라는 얘기가 나올, 예.
이번 주 토요일 날.
그죠. 맞불 집회에서는.
알겠습니다. 더 이상 할 말이 없어서 저 이제 갈래요.
네.
예.
지금까지 양지에만 활동하시는. <laughs>
양지를 지향하는. 예.
예.
양지열 변호사.
양지에서 양지를 지향한다는 게 문제예요.
뭘 또 그게 문제예요, 그게.
<laughs> 자, 양지열 변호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